잠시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감성 넘치는 그곳으로 가볼까요? 오늘 감성 도시여행. 부드러운 빵과 고소한 우유의 조합은 언제나 대환영. 신선한 우유와 치즈, 그리고 전국에서 유일무이한 빵마을을 찾아갑니다.
빵 좋아하시는 분들이 눈이 번쩍 뜨이셨겠어요?
그럼요. 초록 이파리에 생기를 더해줄 봄비가 하루 종일 내린 오월의 봄날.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감성에 젖는 날, 저는 탁 이게 생각나요. 상상만 해도 행복해지고 마음이 두근두근, 이 향기만 맡아도 행복해지는 바로 그것. 전국의 빵순이 빵돌이 여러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저는 삼백육십오 일이 빵이 머릿속에 떠다니는데 오늘은요, 천안에서 빵지순례 해볼 겁니다. 우선 빵의 절친이자 환상의 짝꿍 우유부터 만나러 갈까요? 천안시 성남면의 평화로운 목장을 찾았습니다.
아니, 저는 젖소를요, 광고나 영화 이런 데서만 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큰데요? 보세요.
오.
어마어마해요. 이따만해요, 실제로 보면.
마침 칠십여 마리의 젖소가 풀 사료를 먹고 있었는데요. 젖소 한 마리가 하루에 먹는 건초는 평균 사십 킬로그램.
맞네요.
사장님이 직접 재배하고 건초한 유기농 건초를 먹인다고 합니다.
아우, 잘 먹네요. <laughs>
이만한 젖소들 관리하시려면 하루가 엄청 바쁘실 것 같아요.
예, 많이 바쁘죠. 아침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어, 한 두 시간 차교하고 아침에 네 시간 정도 정신 못 차리게 일하고 <laughs> 또 저녁에도 네 시간 또 일하고 아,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삽니다.
네. 어, 어, 그래서 뭐 어떤 일 남았어요?
어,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 오전 일 마무리 단계니까 어, 우리 소들, 어, 건초는 주기 좀, 좀 도와줬으면 일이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네. 아, 이 말을 기다리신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도와드려야죠. 사장님을 돕기 위해 두 팔을 걷어붙이고 소들이 먹기 편하게 건초를 옮겨주었는데요. 맛있는 우유를 맛본다는 기대감에 어우 설레더라고요. 소들이 오늘따라 더 잘 먹는 것 같죠?
아, 진짜 잘 먹네요.
그러니까요. 상아 씨가 줘서.
많이 먹어라.
아, 상아 씨 일 잘하시네.
그래요? 어, 생각보다 좀 잘하죠.
예.
근데 이 풀 많이 먹어도 돼요? 너무 많이 줬는데?
아, 이제 소는 어려서 우유를 먹다가 부드러운 풀로다가 위를 좀 이렇게 발달을 시킨다든가, 어, 그런 식으로 해서 티못이라는 풀인데 성우가 됐을 때, 어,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을 먹고 소화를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위가 발달이 못하거나 좀, 좀 저조하다면 마, 많이 못 먹기 때문에, 예, 우유를 생산할 때 아무래도 좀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유 생산도 떠, 떨어지게끔 돼 있어요.
음.
음.
아,
축사 한쪽에는 태어난 지 몇 달이 되지 않은 어린 소들이 있는데요. 아직 어려서 우유를 먹여줘야 하는데 어, 서로 먹겠다고 야단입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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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아, 얘들 진짜 잘 먹지 않아요? 어, 어, 싸운다, 싸운다.
어머, 어머, 어머.
아무튼 무럭무럭 커라, 잘 먹고. 어이구, 어이구.
이 목장에서는 직접 생산한 우유로 치즈를 만들고 있는데요. 자연치즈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사장님의 정성과 노하우가 깃든 치즈들이 수개월 동안 발효되고 있더라고요.
어, 모양도 정갈해요.
모양이 특이해요.
어, 아니 이게 치즈예요? 도자기 같아요.
네, 이게 아, 그렇죠. 네.
네.
사람들은 이게 멀리서 보면 케이크 같다고 얘기하고 또 비누 같다는 얘기도
어.
어,
하고
어, 맞아요.
비누.
네네.
그래요.
비누, 비누.
보세요, 보세요. 어머나.
예, 되게 예쁘죠?
이쁘죠?
네, 색깔이 조금씩 다르네요.
네. 네네. 얘는 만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연한 색이 나오고요. 좀 지나면 이 색깔 나오거든요. 근데 이 치즈는 이제 아시아고 치즈고요.
어.
네.
얘는 고다 치즈고 또 뒤에 있는 치즈들은 이제 까망베르나 아니면 아시아고 치즈. 저희 청양 지역에서 구기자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걸 이용해서 구기자 치즈를 한번 또 만들어 봤어요.
구기자 치즈.
아, 치즈 말씀하니까 또 치즈 그거 먹고 싶은데 저 아직 우유도 못 먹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당연히 맛보셔야죠. 네.
저 우유랑 치즈랑 둘 다요?
<laughs> 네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네.
<laughs>
다 좋아요, 좋아요.
목장에 찾아온 체험객들을 위한 치즈 만들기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소금과 식초를 넣고 우유를 끓이면 유청이 분리됩니다.
아, 우와, 아, 이게 슬라임 같아, 슬라임.
어, 그러네요.
어, 어. 오.
치즈의 염도를 맞추고 모양을 만든 뒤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 숙성시키는데요. 숙성된 시간에 따라 다양한 풍미를 자랑하는 치즈가 완성되는 거죠.
저는 마트나 슈퍼에서만 사서 먹었는데 좀 떨려요, 떨려.
네. 네네. 아마 색다른 맛을 경험하실 거예요.
먹어볼게요.
먼저 목장에서 바로 가공한 우유부터 마셔봤는데요. 기존 우유와 맛이 다르더라고요.
어떨까요?
어, 고소한데 약간 요거트 같은 맛도 나고요.
어, 요거트?
신기해요.
네, 아까 직접 만들어본 스트링 치즈 손으로 쭉쭉 찢어서 먹어봅니다. 제 손맛이 들어가서 그런지 맛있더라고요.
아, 짭짤고속?
쫀득쫀득.
쫀득해요?
<laughs>
아니, 이게 소금 간이 딱 잘 됐는데요?
아, 그래요?
네.
만드는 사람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는 치즈, 좋은 우유는 기본이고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되게 되게 쫄깃거리죠.
네네.
네, 그리고 이 치즈는 이제 우유가 이제 좋아야지만 좋은 치즈가 나오지, 우유가 안 좋으면 안 좋은 치즈 나와요.
네.
치즈가 될 수가 없어요.
그 가, 그쵸. 가장 기본이 우유잖아요.
네네.
제가 아까 일해봤잖아요.
네.
이 소들이 행복해요. 좋은 것만 먹고.
네네. 저희 소들은, 아유, 소랑 다 마찬가지 저희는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하고요. 될 수 있으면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해줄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요.
네네.
건강하고 잘 먹고 이렇게 자란 소가 좋은 우유를 또 뽑아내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이번엔 전국에서 유일무이한 빵마을을 찾아가 볼까요? 빵을 만드는 곳이 단지로 형성돼 있는데요. 무척 독특하게 생겨서 더 호기심이 일었습니다.
처음 봤어요, 빵마을.
우와, 제가요 비를 뚫고 이 빵지순례를 왔는데 여기가요 빵집이 아니라 무슨 테마파크 같기도 하고 이거 보세요. 약간 난쟁이들이 살 법한 그런 집들이 보여요. 어.
시선을 확 사로잡는 풍경 덕분에 전국의 빵돌이와 빵순이들의 발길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네요.
어, 저희가 빵을 기본으로 한 테마파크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먹거리뿐만 아니라 볼거리, 즐길거리, 어떤 힐링이 될 수 있게 고객들의 어떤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고자 이렇게 조성하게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둘러볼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일단 빵지순례로 오셨으니까 빵을 만드시는 걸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먹기 전에 만드는 것부터 아, 확인하러 가야죠.
네. 네, 네. 네.
동화 속에 등장하는 집처럼 생긴 이곳은 제분소입니다. 빵마을에서 사용하는 쌀가루와 통밀을 직접 제분하는 곳인데요. 전통 방법 그대로 제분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머나, 아니 저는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모형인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진짜 제분이 되네요.
이거 모형 아니고요.
네.
친환경적으로 만든, 예, 제분기예요. 네네.
어, 아니 이게 빵집에서 직접 이렇게 다 제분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네. 아, 뭐 이제 모든 빵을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빵이 들어가고요. 저희가 그 천안 지역에 통밀과 쌀을 저희가 지금 매일 제분해가지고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어, 그럼 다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거네요, 이게.
우리 지역 뭐 농민들하고 함께 하는 거죠. 네.
빵마을이 자랑하는 맛의 비결, 바로 이 팥물인데요. 매일 새벽 여섯 시부터 오전 내내 진한 팥물을 끓인다고 합니다.
와, 새벽부터.
이 모락모락 이 안에 들어오니까 팥 냄새가 가득한데 잘 보니까 거의 뭐 으깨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게 팥이 여덟 시간 정도 지금 끓여진 상태고요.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다 보니까 왠지 여기에 맛집처럼 비밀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뭐 다른 건 없고요. 저희 천안 지역에서 나는 팥을 직접 가져와서 이렇게 끓이, 끓여서 그걸로 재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양이 엄청난데요?
아, 요즘에는 소비량이 늘어서요. 이것도 부족한 상황이에요.
이게요?
예.
어머나, 아니, 저 말고도 빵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난가 봅니다. 아니, 이게 다 소비가 되다니.
우와.
엄청나죠? 이 하루 종일 수많은 빵이 만들어지는 주방도 살짝 들어가 봤는데요. 정성 들여 끓여낸 팥 앙금으로 이 빵을 만든 다음 이 돌가마에서 구워낸다고 합니다. 오븐 대신 가마에서 구워지는 빵이라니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오.
저 찜질방인 줄 알았어요. 돌가마가 웬일이에요. 아니, 저는 빵 하면 오븐에 굽는 줄 알았는데 가마가 있어요.
예. 예. 아, 이게 빵을 굽는 오븐이고요.
네.
이제 돌가마에 굽는다고 해서 옛 방식을 그대로 사용해서 이제 굽는 오븐인데요.
네.
넓은 공간에 어, 뜨거운 열을 가해서 빵이 빨리 익는 거죠. 그래서 어, 바삭한 빵은 더 바삭해지고 촉촉한 빵은 더 촉촉해지고. 돌가마 같은 경우는 옛 방식을 현대화시킨 거고요.
장작가마는 옛 방식, 그 전통 방식 그대로 사용한 그런 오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뜨거운 돌가마의 열기 속에서 더 바삭하고 더 촉촉하게 구워지는 빵.
무엇을 먹을까요? <gasps> 여기에요. 빵 개수가 이백오십여 가지가 넘는데요.
와, 진짜 많네요.
어떡해 어떡해. 뭘 먹지?
네.
아, 오늘 저 말릴 사람 없죠? 없죠? 고릅니다.
다 담아요, 다 담아요.
아, 다 담고 싶었어요.
<laughs>
이 비 오는 날의 감성을 듬뿍 담아 제가 고른 빵들입니다. 팥앙금이 듬뿍 들어간 만주부터 신선한 과일을 넣은 크로와상까지 담았습니다.
어, 맛있겠네요.
드디어 맛봅니다. 오, 뜨끈뜨끈해. 갓 나온 빵은 천상의 맛이잖아요. 먹기 전에 안을 좀 확인해 봐야겠어.
그렇죠.
와.
봐야죠.
짜자잔!
가득.
일단 먹어볼게요.
돌가마의 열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빵, 정말 바삭하면서도요 촉촉하더라고요.
일단 따뜻하고요. 겉바속촉이다, 겉바속촉. 왜 우리가 화덕피자도 가마에 구우면 맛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빵도 왠지 그런 느낌이에요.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 이 팥 너무 촉촉해. 음,
어머, 촉촉하다며.
네, 촉촉해요.
너무 좋아하시네요.
이 순간 저도 모르게 진실의 미간이 발동합니다.
<laughs>
고소하고 부드럽고 달콤하고 촉촉하고 빵순이라 행복한 순간이죠. 목장에서 가져온 신선한 우유와 함께 마시니 다 맛있더라고요. 비가 내려서 살짝 가라앉았던 기분이 갓 구워 나온 빵 덕분에 다시 좋아졌습니다. 이 천안으로 빵지순례 오길 참 잘한 것 같죠?
최고네요, 최고예요.
역시 이 빵에는요, 뭐니 뭐니 해도 흰우유가 딱이에요. 오늘 빵지순례 제대로 했는데 저 오늘은 그냥 행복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운동하면 되죠 뭐. 다 먹을 거예요.
젖소에게 유기농 풀을 먹여 지방은 적고 더 담백한 우유가 생산됩니다. 덕분에 풍미 가득한 치즈도 맛볼 수 있고요. 우리 농산물과 돌가마가 만나 겉바속촉의 빵이 만들어지니 더 맛있는데요. 천안의 빵과 우유 꼭 맛보세요.